칼레드가 재밌는데.
<laughs> 네, 저, 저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사실 메인이었거든요. 오늘 방송의 메인. 이 새끼 대체 뭐 하고 있나. 아, 서울 출신 외국인 근황 올림픽.
아, 요거 할 수 있나요?
아, 십 분 정도 간략하게. 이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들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오 분 십 초 정도 남았는데.
그러니까 궁금하긴 한데 약간 요 정도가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얘 살아있다? 아니면은 뭐, 뭐 아니 죽었냐는 아니지 마.
죽었냐.
<laughs> 아, 예.
<laughs> 네.
고인, 고인 되신 분들은 없고요. 예.
아, 저희가 이제 이천 년대 이제 브라질 전성시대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네.
사상 검증했던 그 내용.
아, 그쵸, 그쵸.
저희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아, 뭐, 근데 제가 저기 있는 분들을 다 이제 체크를 못했고요. 어, 여기서는 이제 제가, 제가 궁금한 분, 아디.
음. 아디, 아디 뭐, 어, 진짜 너무 궁금해요, 진짜로.
아디를 제가 근황 체크가 안 돼가지고 막 소셜 쓰는 게 있나 미디어 저기 계정 있나 했는데 그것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디 근황을 못 찾았어요. 아디 <laughs> 페북.
그 페이스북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 전에 한번 페북에서 아디가 그 최용수 그거 막 안 좋은 코치다 막 그런 식으로 썼던 게 댓글 썼던 걸 기억하거든요.
아, 아, 비슷한 걸 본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저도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아마 페북 한번 들어가 보는 게 괜찮을 거예요.
음, 아, 근데 어, 어쨌든 아디는 지금 존재를 찾을 수 없다.
네, 아디는 찾을 수 없고,
히, 히카르도는 제가 봤을 때 잘 모를 거예요, 사람들이.
네,
왜냐면 히카르도가 공격수였는데 이때 히카르도가 약간 땜빵식으로 왔는데 공들였던 그 선수보다 얘가 더 잘해가지고 공사년, 아, 죄송해요. 이런 얘기하면 저도 이제 또 사람들이 또 오해해가지고 저는 라이트하게 보는 편이라서.
예, 진짜 모릅니다. 저는 이제
네, 죄송합니다. 드라간, 드라간 알아?
전, 전 몰라요.
근데 기자님도 이제 드라간까지는 잘 모르시잖아요.
저는 안 본 사람 얘기는 안 합니다.
네, 안, 안드레는 이제 워낙 잘 아니까 사람들이.
네.
감독님.
요즘 뭐 하고 계신가요? 안드레 감독님은?
인도네시아 갔다는 얘기까지 제가 들었는데 그 이후로는 저도 체크 안 해봤네요.
아, 정말 궁금한 거 히칼도.
이럴 때 찾아봐야지.
히칼도가 지금 포르투갈에서 이름이, 이름까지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셀, 셀루토인가? 아무튼 이제 포르투갈의 굉장히 지역의 작은 축구 클럽에서 이제 좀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찾아내셨나요?
그거는 이제
이거 진짜 히칼도 근황 물어보는 사람도 은근히 많았거든요.
히칼도 근황은 그 페북을 하시면은 그 히칼도랑 친구면은 히칼도가 생일 때 happy birthday 이런 거 남겨줍니다.
네. 어, 어 진짜요?
네.
오, 그거 받으셨나요?
근데 요게 한 요즘 최근 이 년째는 또 안 와가지고 약간 좀 서운하긴 한데 어 진짜 모든 팬들한테 다 생일 때 happy birthday 이런 거를 메시지를 남겨줬어요.
아, 오, 저 감동이다. 히칼도 레전드인가요? 서울에?
히칼도는 솔직히 말하면은 삼 년 뛰었잖아요.
네.
이게 레전드라고 하기보다는 굉장히 팬들이 사랑하는 선수였죠.
음, 약간 다카하기랑 좀 비슷한 느낌이다.
다카하기보다도 조금 더 임팩트가 더
아,
약간 한승규 느낌은 아닐 거고.
있었고 훨씬 더 사랑했죠.
네.
그 한승규나 다카하기보다는.
요즘, 요즘 팬들한테 그나마 공감 가는 용병으로 치자면 다카하기랑 좀, 그러니까 다카하기보다 더 임팩트가 있었지만 좀 결은 비슷한 그런 느낌.
네, 그쵸. 그때 막 I love 히칼도 골 골 골 골 이런 또 전용 chant도 있었지만은 그 기네슈 감독님에게 쫓겨나가지고 <laughs> 김대중 감독이 굉장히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왜냐면 모든 게 다 히칼도를 통해서 됐어야 되는 서울의 전술이어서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아, 예. 음. 아디. 아디는 아쉽게도 근황을 알 수가 없다고.
아디는 서울 저는 그 은퇴가 아직도 아쉬, 아쉬워요. 예.
네, 저도. 저 그 시, 마지막 시즌 유니폼을 태그를 안 떼고 갖고 있어요.
근데 그때 심지어 개잘하고 은퇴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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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이 태그를 안 뗀 이유가 뭐냐면 이 태그를 떼면은 뭔가 약간 이 선수를 진짜 아예 다시 못 볼 것 같은 그 느낌? 그냥 새 거 그대로 갖고 있고 싶었어요.
아,
왜냐면 은퇴 시즌인데 너무 아쉽게 떠나보냈다는 그 느낌이 너무 강해서 어 눈물 날라 그래.
예.
근데 어쨌든 근황도 모른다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은퇴하는 선수, 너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잘 뭐 코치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떠나는 선수들이 많아요, 아직도.
네. 그러니까 근황을 알고 싶지 않은 이 그 새끼는 예, 자꾸 와가지고 근황을 억지로 알려주는데 <laughs> 너무 알고 싶은 이 선수는 근황을 모른다는 게
아, 그 시기는 그, 그 데얀은 뭐 이제 이 현역이니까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홍콩에서 키치에서 굉장히 지금도 그 나이에도 뭐 경기만 했다 하면은 뭐 두 골, 세 골씩 넣고 있는 상황이고, 예, 아마도 뭐
언럭키 즐라탄인 것 같아요.
어허.
챔피언스리그에 근데 실제로 뭐
야, 맞잖아, 근데.
어허.
비슷하죠.
응.
즐라탄과 지금까지 심지어 행-, 나가, 하고 있는 행보도 비슷하고, 예, 근데 다만
응. 아시아용 즐라탄이지 뭐.
밀란의 밀란의 그 로맨스랑 저 개새끼랑 비교하지 말자 이겁니다.
어. 아, 그러니까 실력이 미안해.
아, 저 커리어가 약간 비슷하다.
실력이. 아, 아, 아. 아, 물론 비빌 수가 없지. 즐라탄은 발로텔리를 조용히 만든 사람인데.
<laughs> 그 아무튼 근데 데얀은 지금, 지금 심지어 김신욱 선수가 이제 홍콩에 갔잖아요.
음.
키치에. 김신욱 선수가 못 나오고 있어요.
어, 데얀 때문에.
이제 뭐 데얀 때문이라고 할 수, 또 할 수도 있겠고 데얀과 또 뭐 공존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김신욱 선수 자체가 컨디션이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어, 데얀이 지금 혼자 공격수로서 뭐 이 인분 몫을 하고 있다.
아, 하긴. 음. 혹시 무삼파는 어떻게 지내는지 아시나요?
무삼파가 지금 그 용, 그러니까 융 볼렌담, 그러니까 볼렌담이라는 그 네덜란드 팀에 그 융이 붙으면은 그 이제 유스팀이거든요.
<laughs> 어디하고? 예.
B팀인, B팀인지 이게 유이십일 팀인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팀의 이제 하부팀을 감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감독이구나.
예.
안데르손은 혹시
아, 이분은 저도, 이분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안데르손은 저는 괜찮게 봤었어요. 친구가 굉장히 성실하게 뛰면서 또 골도 중요할 때 몇 번 넣어줬고.
저는 이 다음 시즌에 입문을 해가지고 경기를 보기 시작한 게,
아, 드라간과 히카르도는 알지만 안데르손은 모르는.
아, 이거는 이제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 시기를 좀 주의 깊게 봤거든요.
네.
재밌으니까.
저, 저 때가 재밌었죠. 저 때 막 뭐 아챔, 아, 그때는 아챔이 아니었지만 뭐 아시아 대회도 나가고 막 했을 때니까.
음. 이천십 년대 여기 뭐 여기는 다 알 테니까.
네.
어, 에스테베즈.
<clears throat>
아, 진짜 추억이다.
에스테베즈도 지금 근황 파악이 안 되는데, 에스테베즈도 그때 에, 에스테베즈로 배지라고 해가지고, 이 새끼가 그 경기력은 별론데 골은, 도움이랑 골은 이상하게 잘하는.
예. 스텝베즈. 그치? 겁나 안 뛰다가 그러니까요. 크로스가 진짜 기가 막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말도 안 되는 그 정확성.
예, 그쵸. 흔, 흔치 않은 우측 풀백 그 외국인 선수였는데 그 굉장히 또 킥은 괜찮았던.
예. 그리고 꼭 그 골 들어갈 때도 안 보이다가 갑자기 골 넣는 위치에 귀신같이 있다가 골을 넣어요.
네. 그리고 근데 저 밑에 좀 이상한 선수가 하나 있네요.
제가 바로 리마.
리마.
아, 네, 리마.
<laughs>
저 친구는 그 김장 담그다가 그 지역 활동할 때 이제 김장 봉사를 같이 와서 김치 한번 먹고 이제 어, 경기에는 못 나왔던.
예. 괄호 쳐는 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이거 하면서 이것도 이제 편집자가 만드는 거거든요. 저 저기 이제 경희대 경희대 북땡 제가 이제 편집자인데 이게 선수로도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이게.
와,
그냥 그, 그냥 그 김치형 선수, 김치형 선수라고
<laughs> 김치형
김수영 선수래.
보면 될 것 같아요.
리마는 김치형 선수다.
<laughs> 네.
제,
제파로프는 지금 그, 어, 이건 진짜 써왔나? 어, 우즈벡의 그 올림픽, 그러니까 올림픽 그, 그러니까 유이십삼 팀이 있어요.
음.
그 리그에 참가하는 그 팀이 있는데 그 팀의 이제 코치로
어.
음,
재직하고 있습니다.
우즈벡은 리그의 유이십삼 국가대표팀에 참가를 해요?
어, 국가대표팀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이제 유이십삼 선수로 이루어진 그 팀이 이제 참가를 하고 있고, 근데 이런 팀들이 의외로 몇 개 있습니다.
네. 어.
뭐 싱가포르에도 있고 뭐 부탄에도 있고 막 그런 팀들이 있는데
그 일본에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부 리그에 그렇게 참가한 거예요?
우, 어, 우즈벡은 일부 리그예요. 네.
어. 일본도 그렇게 한다고요?
일본도 이 부인가 삼 부에 있는 걸로 아는데.
일본, 일본도 그 전에, 전에 있었고, 근데 그거는 근데 금방 없어졌죠.
어, 들었던 것 같다, 그거는. 신기하다.
네.
네.
엄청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뭐 이천이십일 년, 아, 이천십 년 축구가 진짜 재밌었는데 저 때는 그냥 홈에서 골 먹히면은 어, 먹혔네?
맞아요.
어차피 세 골 넣을 건데 뭐 이런 느낌으로 축구를 봤었죠.
저 이때 홍염을 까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아, 저 때는 많이 깠죠.
예.
네.
그리고 근데 이제 실제로 물어봤었거든요.
네.
이거를 나도 할 수 있냐 했는데 이제 내가 어리다고 안 된다 했어요.
네.
나이 더 먹고 오면은 할 수 있다.
아, 그쵸. 저, 또 사실은 성인도 안 되는데.
예. <laughs> 저 고일이었거든요, 저 때.
아, 그쵸. 이게 뭐 그 관련 법이 있어가지고 성인도 사실은 그 축구장에서 까면 안 되는데 미성년자라고 안 된다고 했군요.
예. 전 저 당시에 소원이 홍염 까는 어른이 멋진 어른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이게 몰랐는데 그 울산이랑 다른, 다른 팀도 있잖아요.
음.
거기 서포터들 그거 경기 끝나고 연막탄이랑 까긴 까더라고 그거를.
연막탄? 그것도 아마 자격증 있어야지 가능할 거야.
자격증 있고 그 경기 그 밖, 경기장 밖에 그 펜스 사이에서 까더라고요.
예. 예, 예.
저게 그 한창 막 모두가 까다가 이제 벌금 문다고 해서 안 까다가 서울에서 오랜만에 한번 오랜만에 오랜만에 한번 깠다가 이제 그게 실제로 벌금이 가버린 거예요, 개인한테.
그 몇, 그 몇 년도였죠? 십, 십?
그거 생각보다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러니까 십팔, 십팔 년?
근데
십칠 년?
아, 근데 그거 그 전에 또 있었어요. 한 이천십사, 십삼 년쯤에 쯤에 슬슬 아무도 안 깔 때 이제 서울에서 한번 깠다가 이제 벌금이 아예 그분한테 가버려가지고 연맹이 벌금이 구단이 청구를 해버려가지고 네, 거의 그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그 후로는 모두가 안 하게 됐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쯤에 뭐 그런 일이 있었죠 또.
음, 음. 음. 구상권을 청구했군요. 음.
아무튼 뭐 그때가 서울 축구에서 가장 재밌던 시기였다.
몰리나는 뭐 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 몰리나는 이제 인스타도 하고 있어서 소식은 볼 수 있고 이제 아들이 아들 사진 많이 올리더라고요.
네. 네, 몰리나보다는 뭐 몰리나 그 아들이 뭐 축구 선수로 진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뭐 몰리나 그 아들이 전 아직도 그 경기장에서 기도하는 또 모습이 또 잊혀지지 않는데 몰리나가 뭐 하고 있는지는 인스타그램을 들어가 보시면은 아 마오 뭐 십일 뭐 이런 식으로.
네. 최근에 옷 브랜드 냈답니다. <laughs> 알레한드로 맞아, 알레한드로.
네, 그리고 알레한드로, 아, 맞아요, 알레한드로.
예, 맞아 맞아.
아, 뭔가 되게 고급스럽다 브랜드 이름이.
알레한드로. 어. 아니 아니 아들 이름이 <laughs> 아들 이름이 알레한드로야.
아 브랜드 이름이 아니라 아들, 아들 이름. 근데 칭찬한 거예요. 고급스럽다고 했으니까.
예.
예.
이름이 고급스러운 이름이긴 하지. 축구 잘할 이름이지.
그쵸?
관상학 그 말고 이제 성명학 쪽으로 알레한드로라는 선수가 온다고 하면은 통할 것 같지.
무조건 통할 것 같아.
어, 그 등록명 등록명도 그냥 알레한드로로 하면 되니까.
예.
어.
그쵸, 그쵸.
하지만 귀신같이 알레.
알레 <laughs>
<laughs> 등록명,
아, 근데 오히려
망하는 거야 이제.
등록명 알레.
그렇게 줄이면 더 잘한다니까요.
아니야, 세바스티안 알레 있잖아요.
어.
아, 그쵸, 그쵸. 근데 아무튼 뭐 등록, 아, 등록명 얘기는 하지 맙시다.
그리고 이제 에스쿠데로는 이제 약간 그 뉴스, 축구 뉴스보다 약간 사이버 뉴스에 더 많이 나오는.
아, 네. 그거에 이제 또 일본 쪽이 약간 그런 가십지들이 있어요.
네.
그 되게 굉장히 막 황색 언론들이 있는데 거기에 좀 안 좋은 일로 한번 이름이 올랐다가 어 그때 뭐 팀도 자연스럽게 떠나가지고 근데 그게 막 공식 언론을 통해서 기사화되진 않았는데 네.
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에스쿠데로라고
아,
그러니까 저게 웃긴 게 저게 뭐였지 저게 그 어떤 그 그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자기 블로그에다가 축구 선수 많았다고 글을 올려가지고 들킨 걸로 기억을 해요.
<laughs> 했었죠. 음.
네. 그래서 뭐 야스쿠데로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야스쿠데로.
요즘 뭐 하나요?
<laughs>
지금은 그 엘살바도르 리그에 있습니다. 엘살바도르 리그에 있고
와 진짜 나는 상상치도 못한 리그들이 나올 때 너무 쾌감을 느껴.
아니 그것보다 <laughs> 엘살바도르라는 게 좀.
에스쿠데로는 엘살바도르 리그 있군요.
근데 이게 왜냐면은 아, 왜 아니 다른 뭐 태국 이런 데도 아니고 뭐 엘살바도르에 있나라고 생각이 바로 들잖아요.
음. 예.
이유가 이제 에스케, 에스쿠데로가 일본인이지만은 그 아르헨티나 그 쪽에
아 맞다.
아, 남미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혈통이 있잖아요.
음.
그분의 이제 혈육이 그 엘살바도르 그 팀에서 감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척이 이제 아마 그 삼촌일 거예요.
아.
삼촌? 삼촌인가 작은 아빠인가 아무튼 이제 그분이 이제 너와 해가지고 엘살바도르 리그 갔는데 정작 이제 그분은 경질 되셔가지고
음. 아, 진짜 신기하다.
아
<laughs> 네, 뭐 지금 그래서 지금 같이 나갔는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주 최근까지는 엘살바도르 리그에 있었다.
와, 아직 현역이구나. 어.
예, 이거 북측광장 아니에요. 이거 기맞추기예요. <laughs>
김, 김대령의 축구 읽어 축구 변태처럼 읽는 남자 약간 이런 거.
이거 이거 북측광장 아닙니다.
팔레스타인 엘살바도르 우즈벡 여기 곽튜브야.
<laughs> 곽주버 저기 학교에다 못 갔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 하파엘
하파엘 우리 하현성의 대장이었던.
하파엘은 찾아보기 싫어서 안 찾아봤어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패스 패스.
에벨톤. 그래도 에벨톤은 나쁘지 않았으니까.
에벨톤 에벨톤은 조금 나쁘지 않았고 나빴던 적도 있었죠. 네, 그래서 에벨톤도 막 그 이후에 뭐 지금 지금도 현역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동남아 리그도 이제 몇 번 있었고 아마 지금도 이- 뛰던가?
음.
아무튼 비교적 최근까지는 동남아 리그에서 뛰었습니다. 네.
아, 아직까지 현역으로 유지를 하고 있군요.
네.
와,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이제 오스마르는 이제 우리의 역사니까
어, 알고 있죠?
네.
다카하기 선수는 이제 이 부 리그에서 제이 리그 투에서 이제
네, 다카하기는
어, 이부
예,
현역으로 예, 뛰고 있습니다.
갔어요?
어, 이 부에서 뛰고 있어.
예. 왜냐면 다카하기도 약간 좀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부 리그에서
예. 팀이 뭐였지? 코바. 코바는 뭐 하고 있나요?
코바는 그 돌아가서도 그러니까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도 좀 그냥 뭐 하부리그 좀 전전하다가 지금 최근도 어디 어디 나라더라 아무튼 어, 동유럽의 어떤 나라의 한 삼, 사부 리그 정도 되는 이제 굉장히 하부 리그에서 뛰고 있다.
어. 아, 음, 뭐야, 진짜 그렇게 떨어졌구나.
그쯤 되면 거의 취미생활 아닌가요?
음,
네, 근데 코바는 돌아가고 나서도 이제 뭐 수준 높은 리그에서는 못 뛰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니 너무 빨리 읽혔어. 그러니까 다 읽히고 데려와가지고.
약간 좀 매크로잖아요.
예.
어, 그리고 코바 코바 그 뭐지?
예.
가끔 이제 서울 팬들이나 다른 팬들이 이제 코바에 대해서 물어볼 때가 있어요. 코바는 어떤 선수여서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그냥 이렇게 대답해서 앞으로만 갔다.
<laughs>
어, 앞으로만 가던 선수였다.
앞으로만 갔다. 데얀한테 크로스 잘 올렸다.
어, 앞으로만 가는 선수였다. 어.
킥만 킥만 좋았다.
마우링요는 혹시 <laughs> 아 여기서부터 나 너무 숨이 막혀 이름 말할 때마다.
마우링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전남에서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던데 얘를 왜 데려온 거예요?
어.
우월한 재능이잖아요.
음, 그거는 황, 황, 황심한.
근데 마우링요가 전남에서 뛸 때 약간 그래도 좀 있는데라는 생각한 분들도 몇
무슨 눈깔로 대체.
음,
명 있었어요. 아, 뭔가 있는데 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없었죠. 근데 마우링요는 지금 최근까지 태국의 이 부 리그에서 뛰었고 지금은 이제 올해부터는 그 고국으로 돌아가서 자기 나라 한 사 부
음,
브라질.
리그인가에 전국 사 부 리그에서 뛰는 걸로 알고 있고 아드리아노 역시 이제 지금도 현역인데 브라질의 하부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주리그에 있나 뭐. 음.
칼레드가 재밌는데
<laughs> 아니, 네, 저, 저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사실 메인이었거든요. 오늘 방송의 메인.
<laughs>
이 새끼 대체 뭐 하고 있나.
칼레드가 이제 이란 선수니까 그 전에 사실 커리어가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죠?
이란의 일 부 리그에서 또 곧잘 뛰었던 선수라서 예, 예.
올 때 엄청 기대하면서 왔던 선수기도 하고.
또 강인하게 생겼잖아요. 또 페르시아의 또 그런 전사 느낌이 있었는데 뭐 경기도 거의 못 나오고 경기 때 실수 한번 하고 막 이런 느낌도 있었는데 아무튼 돌아가서는 이란 리그에서 좀 뛰다가 방글라데시 리그로 갔어요.
어, 또 신기한 데 가서 뛰고 있네.
네, 그래서 방글라데시의 이제 바슌다라 킹즈라는 팀에서 어 어떻게
오, 많이 들어봤어. 왜, 왜 많이 들어봤지?
이분도 이분도
누군가가 게,
자꾸 나한테 변태. 근데 근데
이분도
아니야, 누군가가 계속 그, 그 팀을 말한 것 같아.
이분은 근데 이분은 할 말이 없는 게 그 예전에 설라에서 그 브라질 리그 구조 있잖아요.
네.
그거 싹 다 정리하신 분이 이분이에요.
아, 그쵸. 뭐 이미 변태 끼가 다분하시네요.
아, 그지, 그, 근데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그게 핸드폰 팔이, 핸드폰 팔이라고 하면 안 되지. 핸드폰을 사러 갈 때 요즘 핸드폰 시장이 어떤지를 분석하고 가야 되잖아.
네.
K리그한테 브라질은 그러니까 그 이제 핸드폰 판매업자들 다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나쁜 폰팔이들이야.
아니 근데 그거 솔직히 말해서 그 그건 솔직히 해축에 가서 적어도 추천서 못 받는 글이에요.
당하기 아주 쉬운 구조를 갖고 있다. 예.
<laughs>
근데 솔,
당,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알아야 된다, 브라질 리그를.
근데 맞는 말인 게 지금은 아마 많이 나아졌다고 들었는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K리그 그 전력 강화 담당자들이 브라질 리그 구조를 몰라요.
음. 예.
몰라서 그냥 어, 야, 주리그 뭐 했대 이러면 데려가서 막 그냥
그래, 스태프면
업계인들이 구조를 모르면 그거 누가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사실 그게 복잡하니까 그래서 예, 옛날에는 막 그래서 막 진짜 심지어 속이려고 속인 것도 아니고 구단 관계자도 몰라서 일단 데려오고 보도자료 뿌릴 때도 막 뭐, 뭐 되게 애매하게 써 있고 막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
어, 좀 당황스러운데 아주.
사람들이 막 어머, 진짜 스물여섯 경기에서 열일곱 골 넣었대 하고 살펴보면은 진짜 변방에 있는 주리그에서만 뛰는 애들, 전국리그 가지도 못한
조리그에.
그 지금은 예, 많이 나아졌다고 알고 있습니다.
애들. 대, 예. 음. 이걸 모르면 이고르를 사고 기대하는 수원 삼성 팬이 되는 거야.
이고르가 딱 물론 그거를 이고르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죠.
근데 요즘도 그런 것 같은.
예.
알겠어.
요, 요즘도 그런 것 같긴 해 조금.
아, 칼레드는 방글라데시 리그에 있군요.
방글라데시 리그에 있었고 올해는 팀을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방글라.
에반드로, 안델손, 보얀 마티치.
야, 화려하다. <laughs>
이 에반드로, 안델손, 보얀 마티치 뭐하고 있나요?
에반드로는 태국 리그에 어, 또 갔습니다.
오, 맞아 맞아.
태국 리그에서 잘하다가 왔기 때문에 태국 리그로 갔는데 태국 리그에서 그냥 뭐 그냥 저냥 제가 알기로는 이 부 리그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부에 있나요? 음,
예, 그냥 뭐 저 그냥 저냥 하고 있고.
진짜 어떤 선수들을 데리고 온 걸까? 얘는 고국 이, 이 시기에 진짜 뭔 선수를 데리고 온 걸까?
그러니까
그 에바.
얘는
저게 그 뭔가 거기에 굉장히 매여 있던 시즌이었어요.
에,
K리그 경험이란 거에 굉장히 매여 있던 시즌이라 마우링요, 코바, 뭐 에반드로, 심지어 안델손은 J리그였으니까.
근데 지금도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저는 그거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에, 안델손은 어디 있나요?
안델손은 지금 요코하마에서 어, 굉장히 또
어, 맞아.
걔 잘하던데?
핵심적인 예, 원래 잘하는 애였어요.
잘하고 있더라고요.
예, 서울 왔을 때도 잘했는데 이제 좀 약간 좀 성격적으로 이제 좀 안 맞아가지고 적응을 못했지.
저희도 뭐. 예.
보얀 마티치도 지금 세르비아 리그 가서 나가자마자는 좀 잘했는데 지금은 뭐 그냥 적당히 한 그냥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음. 얘도 약간 제가 봤을 때 서울이 아니라 K리그 이 부 정도 갔으면 좀 통했을 것 같아.
일단 피지컬 좋았잖아요.
어, 어, 하는 느낌이.
네, 보얀 마티치가 근데 참 영입할 때부터 너무 그 one season wonder 선수여가지고 데려와도 참 불안한데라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음. 음.
저희 올 때부터.
여기 뒤에 아마 페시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 채팅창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샬루테.
아, <laughs>
예. 알리바이프는 강원에 있고 여기 이제 뭐 페시치 있을 거고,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잘 아니까.
네. 페시치가 지금 예, 돌아간 다음에는 뭐 잘했다는 다들 아시죠?
예. 예.
지금은 세르비아 리그에서도 잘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여기 잘못 나왔다. 아드리아노가 아니라 까를로스인데.
그러니까
음, 이건 잘못 나왔. 여기는 이제 간략하게, 여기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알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대는 체프만은 지금 호주 리그에 있고,
웰컴 까르로스.
네.
가브리엘은 지금 제가 알기로 저기,
저기
유럽에 있는데 알바니아에 있어요.
예, 유럽, 예, 예.
어, 알바니아 맞아요. 그리스 갔다가 알바니아로 갔죠.
음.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있는 선수들이고, 베날로란 지금 호주에서 잘하고 있고, 지금 춘식이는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애들레이드에서 잘하고 있고,
돌아가지 않았나요 원래 팀으로?
예, 브라질 가서 뭐 심장병을 안, 뭐 안고 뛰는 건지 아니면은 거기서는 뭐 그냥 메디컬과 상관없으니까 그냥 잘 뛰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 아, 이천이십삼 년은 뭐 지금 있는 선수들이니까 말할 게 없네요.
네. 그래서 아 근데 생각보다 다들 이, 이 진짜 이천십육 년부터 이 이천십구 년까지, 그러니까 이 정확하게 십칠 년부터 십팔 년까지 여기 십칠, 십팔 년에 진짜 오, 와 진짜 얘네들은 사, 아, 알겠습니다.
암흑기였어요, 암흑기. 아무튼 그 호삼이 뭐 이번에 뭐 또 막 전반기 아웃이다 이런 루머가 커뮤니티에 있는데
네.
화이팅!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호삼 같은 선수를 영입하는 거는 저는 괜찮은 접근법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아시아 쿼터잖아요. 아시아 쿼터인데 어 약간 이제 좀 그 시리아계 스웨덴에서 태어난, 그러니까 이민을 간 선수죠.
음.
이런 영입이 그 좋아요. 그 약간 K리그 선수 구단들이 아시안 쿼터나 아시안 쿼터 영입할 때 거기서 태어난 뭐 무슨 아스나위 같은 선수 잘하긴 하지만은 그런 아스나위 같은 선수만 데려올 게 아니라 거기서도 이제 좀 거기서도 전략적으로 데려온 뭐 이중국적 선수들을 데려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우리 K리그로서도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고, 예를 들면은 예.
이중국적인. 음. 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옛날에 인천에서 한 번 했다 망하지 않았나요?
근데 이중국적 선수들을 데리고 와서
아, 하마드가 있었죠. 예.
네.
그 망했던 전력들은 약간 워크의식 떨어지는 것도 있는데 그 구단 행정을 잘못하는 경우가 진짜 많았어.
그건 맞지.
옛날에는 그 여권 조작으로 예, 그 잘못, 아, 그건 아예
네.
아, 세르징요.
범죄자를 <laughs> 데려온 거고, 예, 세르징요도 그렇고
음.
예.
사실은 몇 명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예, 세르징요만 걸린 거고,
그런 선수 진짜 많았어. 작정하고 속이면 솔직히 모르잖아 이거.
예. 아무튼 이제 지금은 그런 게 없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디온 쿨스나 아니면은 뭐 인도네시아 있는 아마트 기성용 전 동료였던 뭐 이런 선수들 뭐 데려오면은 뭐 괜-, 괜찮죠.
아커.
아코로 데려올 수 있는 선수들이니까.
아, 어쨌든 이렇게 아시아, 아, 아시아 쿼터가 아니라 외국인 선수들 근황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거는.